오롯이 코치님 안녕하십니까? 우리 옆에 친구랑 손에 손을 꼭 잡아주세요. 손 잡아, 손 잡아주세요. 자, 동현 손 잡을 시간이에요. 손 꼭 잡아주고. 동현이 손 잡아주세요. 어, 천천히 코치님 따라오게. 천천히. 살금살금. 어, 아니요, 다시요. 누가 뛰는 거야 지금? 어, 뛰어. 자리에 앉아. 앉아서. 우리 옆에 친구 이렇게 동그라미 예쁘게 만들어서 다리 앞으로 쭉 펴고 몸풀기 간단하게 시작합니다. 흔들어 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괜찮아, 태성아. 태성이만 열심히 해주면 돼요. 옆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만세하고요. 앞으로 숙여줄까요? 하나, 둘, 옳지. 고개도 숙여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밑에, 이건 밑에.
우리 오랜만에 따르릉 따르릉 전화 받아볼까요? 우와, 전화 어떻게 받았었어? 어, 맞아요. 여보세요 해볼까? 여보세요? 어, 목소리가 한 개도 안 들리는데. 여보세요? 어, 엄마 전화 얘들아. 엄마 사랑해요. 어, 어, 아빠 전화 일로 받아볼까요? 반대편 아빠 전화 여보세요? 큰 소리 여보세요? 아빠 사랑해요. 그렇지. 자, 우리 다리 찢기도 한번 해볼까요? 다리 쭉 찢어서.
다리
자, 선생님 우리 줄 이렇게 맞춰주세요.
내 고추 만졌잖아.
어떡해요? 일곱, 여덟. 앞으로 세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선생님도 해요.
누가 누가 잘하고 있는지 보아야. 일곱, 여덟. 다리 접어서 발가락, 머리카락 만날 수 있는 친구 있을까요? 보여줘. 우와, 너는 대단하다. 하나.
열심히 나도.
아. 자, 슈퍼맨 딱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준비. 성훈아 같이 준비. 성훈이 준비.
이것도 봐요.
다 같이 슈퍼맨 올립니다. 시작. 오, 거꾸로 뛰. 어, 조금 있으면 호루라기 갖고 올 거예요. 큰 소리 따라합니다. 숫자 열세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전체 일어서 일어나고 차렷. 숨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차렷. 가서 앉아주세요.
나 몇? 아니야.
더 빨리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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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리 와.
준비. 뛰어! 절대 안 보게 조심하세요. 출발! 소은아, 줄. 선생님, 여기 줄 맞추는 거 좀 도와주세요. 자, 회원, 뛰어! 이렇게, 이렇게. 자, 이번에는요, 친구랑 손에 손을 꼭 잡을 건데요. 코치님이 손 잡을 친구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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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뛰어,
지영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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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준비. 뛰어.
진짜.
자,
<laughs>
준비. 뛰어. 준비. 뛰어.
민재야, 뛰어, 뛰어, 뛰어.
준비.
<laughs>
오, 엄청 빨라, 오늘. 더 빨리 뛰어, 더 빨리. 준비. 뛰어. 더 빨리 뜁니다. 뛰어. 일곱 개입니다. 뛰어. 어, 더 빨리 갖고 가. 진짜. 뛰어. 야, 우리 두 바퀴만 더 뛰어볼 거야. 두 바퀴. 조금만 더 힘내자. 준비. 두 바퀴 안 남았어. 뛰어. 갑니다. 뛰어.
가, 올라.
준비.
엄마 이따 줄게. 이...
출발. 진짜 너무 멋지다. 한번 해볼까? 출발. 옳지. 태굴, 태굴, 태굴.
<laughs> 머리만.
지영이 자리, 지영이 자리가 자, 지영이.
얼굴을 민재야.
정현이 했어요? 정현이 장 했어요?
<laughs>
하고 왔어요? 자, 출발. 지금 일어나 있는 친구는 또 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됐어? 그치, 소원이도 앉아주고. 다음 연우 출발. 그치. 다음 이제 출발. 예쁜 표정 해야지. 다음 소희 출발. 다음 정현이 출발. 어, 조심조심. 네. 다음 혜원이 출발.
부지런히 부지런히. 연우, 우리 슈퍼맨 하는 것처럼 일어서 엎드려주고 뒤로 조금 물러나고.
얼른 가. 같이 가, 어서.
그렇지. 이쪽으로 와서 민재는 엎드려주고 바닥에 손 손을 잡아주세요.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세요. 연우야, 우리 동생이 천천히 갈 거기 때문에 연우도 천천히 맞춰줘야 될 것 같아. 동현이 여기 말고 저기에 앉아있는 시간. 출발. 동현이는 같이 못해요. 이렇게 하면은. 어, 동현이 같이 못하겠다. 코치님 다른 친구 시켜줘야지. 빨리. 하나. 옳지. 그렇지. 천천히. 연우야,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세요.
여기 코치님.
옳지. 얘들아, 이렇게 엄청나게 긴 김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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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끝까지 가서. 옳지. 민재야, 민재야. <laughs> 이렇게 발라볼까요? 이렇게. 그렇지. 연우 천천히. 옳지. 얘들아, 이렇게 긴 김밥 만들 수 있겠어? 우와. 자, 끝까지 끝까지 저렇게 가볼 거예요. 옳지. 동현이 앉아있을 시간인데요. 다음 누가 해볼까요? 우리 동현이는 자리에 앉아있지 않아서 같이 못하겠고요.
야야야, 누가 이 자리를?
우리 예승이랑 혜원 일어서 민재, 재혁이 이쪽으로 오세요. 그렇지. 수연이 준비 안 된 것 같네요. 혜원이도 만세하고 출발합니다. 다음, 아이고 동현이 준비 안 됐네요. 다음 이지율, 우리 혜원이 일어서 혜원이랑 지율이 같이 해보자. 손잡고 이쪽으로 오세요. 자, 여기 와서 엎드려서. 자, 만세하고 출발합니다. 출발. 와, 승민 태성이가 멋지게 앉아있네. 승민 태성 일어서. 다음, 어, 소은아 자리에 앉아볼까요? 경현아 자리에 멋지게 앉아볼까요? 그렇지. 다음 출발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와, 태성이다. <laughs> 다음 우리 어, 수연이 이쪽으로 오세요. 수연이랑 경현이 이쪽으로 오세요.
더 할까? 들어서 앉을까?
다음 이쪽으로 와서 엎드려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우리 일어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은 자리에서 스트레칭하는 시간. 일곱, 여덟. 옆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차렷. 숨 쉬세요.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전체 자리에 앉아. 자, 다 같이 바른 자세. 어, 한 번 더. 바른 자세. 얘들아, 오늘 어, 이제 우리 아니요, 게임할 시간이 없어요.
맞아, 장난쳐서.
얘들아, 우리 오늘만큼은요, 게임할 시간이 없어요. 왜 없을까요?
어, 장난쳐서.